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눠볼 이야기는 프로파간다의 달인이라는 책인데, 조금은 낯설은 이름이긴 합니다만 요즘 같은 우리 한국 사회 정치계에서 너무나 아주 그야말로 횡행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단어가 프로파간다, 선전선동입니다. 그런 얘기를 가지고 오늘 한 2시간 정도 말씀을 같이 나눌까 합니다. 놀랍게도 이 프로파간다의 이거 용어는요, 고대 천주교에서 그레고리 15세 교황이 1622년 포교성성, 포교를 위한 전문기관, 이름이 포교성성이었는데 그때 그 포교성이 프로파간다였답니다. 그게 이제 라틴어의 어원이 프로파간다가 원래 이제 확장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확장, 신앙의 확장. 그러다가 이게 라틴어로서 이제 알려졌지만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상당히 부정적인 그런 의미다, 이런 얘기입니다. 특히 정치계에서. 그런데 그 사이에 이제 오늘 소개할 버네이즈라는 사람에 의한 프로파간다가 일반화될 때는 상당히 좀 긍정적이고 좋은 의미로 전해졌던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 그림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인류 복음화성이라고 하는 천주교 하나의 그 부서 이름인데 예전 이름이 포교성성이었답니다. 이제 라틴어에서 그 전파하다, 이게 프로파고에서 이제 유래했다고 그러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이러다가 이제 그 중세기에 많은 그 웅변가들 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그 대중연설이 유행화되고 할 때 상업적으로 변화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이제 그 처음 이것이 좀 전문화되고 일반화되는 계기가 된 게 미국의 에드워드 버네이스의 그 유명한 명저 프로파간다 책에서 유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그 일반 대학 교과서에서도 신문 방송학이라든지 경영학 이런 분야에서는 한 과목 정도 수강을 하고 있지요. 에드워드 버네이스, 잠시 후에 소개하겠습니다만 역시 그 뿌리가 유대인으로서 유럽에서 미국에 이민해서 정착한 시대의 아주 전문가입니다.
버네이스의 현란한 광고 전략, 이것은 이제 자유의 횃불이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그 캠페인, 여기서 유래를 하는데, 1929년 그 세계 경제공황의 발발 시기였었지요. 아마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에서의 여권이라는 것이 오늘날 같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유럽의 의외로 선진국 중에서도 여성이 선거권을, 투표권을 가진 게 얼마 안 돼요. 네, 그런 면에서 우리 한국 사회가 결코 뒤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 여권이 세계적으로 많이 신장돼서 때로는 남자보다도 더 우위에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laughs> 20세기 초 그 미국 사회에 이제 이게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 이때 버네이스의 프로파간다라고 하는 직업 내지는 분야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특히 여성들이 담배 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었던 적이었는 거예요. 그런데 럭키 스트라이크, 이 담배 회사에서 이 판촉을 위해서 유명한 버네이스에게 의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담배를 좀 많이 판매할 수 있을까요? 판촉 의뢰를 하니까 이 사람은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담배라는 것이 여성 해방운동, 여성의 어떤 멋, 이런 거에 이제 연관을 시켜가지고 완전히 사고의 전환을 가져오게 되지요. 그래서 이제 담배에서 마케팅부 직원들을 자극하게 됩니다. 오른쪽 보시면 그때 이제 그 생각했던 오래된 편견이 이제 사라졌다. 여성은 담배를 피워서는 안 된다. 하물며 공공장소에서 길거리에서 담배 피우면 안 된다. 근데 이게 멋있게 오히려 선전을 하게 된 거예요. 또 저는 사탕을 먹는 대신 럭키 스트라이크를 피웁니다. 또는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요즘도 다이어트로 담배 못 끊는 사람들이 있죠. 저 뭐 거짓말입니다, 사실은. 담배 굉장히 무익합니다만, 아무튼 이 전부 이때 광고회사 정치가들이 자기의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서 판매 촉진, 선전 광고를 위해서 전문가에게 의뢰했던 거예요. 종교적인 것이 아니라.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물론 이제 고객 소비자들이 선택의 문제가 있습니다만, 이들에게 어떤 그 사고의 전환, 어떤 가치관을 심어줄 것인가 하는 게 이제 홍보 전문가들의 몫이죠. 요즘 그 정치계의 스타 <laughs> 이재명 씨 처음에 그 매스컴 시절에 나왔던 유명한 그 유동규 아시죠?
유동규가 이 사람 옛날 뒷조사를 해보니까 명동에서 말이 사채업자 내지는 뭐 철거민, 거기에 이제 그 철거 단원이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 사람이 뭐 이제 그 이재명의 측근으로서 시대를 풍미했던 사람 아니겠어요? 정치적인 행위, 무슨 뭐 사회적인 문제 이런 데 등장하게 된다. 공권력이라는 거, 이것이 이제 과연 누구의 편이냐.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미국의 1920년대, 30년대 정치계, 비즈니스, 상업계를 풍미했던 버네이스의 이름이 유럽에도 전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때 마침 이제 이 나치 히틀러 정권이 태동하던 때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괴벨스가 이 딱 눈에 띈 거예요. 이 버네이스의 프로파간다라는 그의 책이, 또 여명의 정제 뭐 이런 책들이. 그래서 나에게 한 문장만 달라. 누구든 범죄자로 만들 수 있다. 자, 시답지 않은 말입니다만 이게 어록에 나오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제3제국의 그 허세다분한 이데올로기로서 처음에 그 아주 그 근엄한 캐도릭 교회에서 시작됐던 이런 말이, 용어가 이런 정치계에 좀 아주 타락한 그늘진 이런 데에 파고들었다는 거. 이게 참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그 그림입니다만 이게 지금도 있는 로마 교황청의 인류 복음화성 이겁니다. 거기에 이름이 이제 그 프로파간다라고 하는 데서 연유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결정적으로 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파간다의 종교적이 아닌 정치 내지는 비즈니스계에서 알고 있는 선전, 소위 말하면은 이제 상업적인 용도로 널리 쓰이게 되는 프로파간다의 어찌 보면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에드워드 버네이스입니다. 이건 그의 젊은 시절, 그 다음에 그 중반, 그 다음에 후반에 이 사람이 103세까지인가 살았어요. 사실 아시다시피 그는 프로이트 가문입니다. 조카이자 처조카. 뭐 그런 족보가 다 있냐 했는데 서양 사람들은 그래요. 그 근친 상혼. 그게 뭐 특히나 귀족 집안에서 이런 데는 흔히 있을 수 있었고, 특히 유대인들은 많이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드워드 버네이스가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조카이자 처조카인 굉장히 한마디로 머리가 좋은 그런 사람의 하나입니다. 그 한 살 때, 어릴 때 미국 뉴욕으로 이주해서 거기에서 이제 부친의 희망대로 농학을 공부했어요. 농학. 뭐 농학이 무슨 공부냐 하겠습니다만 그 시대는 저게 주산업이니까 최고죠. 저는 그 공과대학을 나왔습니다만 우리 한 10여 년 선배들은 섬유공학과가 최고 인기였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대구 지방의 섬유도시인데 거기는 제일모직 취직하니까. 그러다가 이제 산업화가 되면서 점점점 인기학과가 달라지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1912년 뉴욕 대학을 졸업하면서 이 사람이 이제 뉴욕시 상품거래소에서 그 전공을 살려가지고 곡물 유통 업무에 근무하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남다른 이제 홍보라고 하는 PR이라고 하는 것을 그런 업무 분야를 이 사람이, 이게 이 남다르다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교육 방식입니다. 우리는 남과 똑같이죠. 남과 똑같이 해서 쫙 경쟁을 하니까 그냥 똑똑하던 놈이 대학만 들어가면 바보가 되는 거야. 대학이라고 하는 어떤 그 울타리 안에서 또 더 나가서 대학원까지 뭐 논문 쓴다고 이게 점점 점점 사회생활과 격리된 생활을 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반성 내지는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업무 분야에 기여하는 바라고 할까요? 업적이랄까요? 유명해지니까 제1차 세계대전 때 연방공보위원회, 여기 이제 발탁이 돼서 독일 등에 맞서 뛰어난 선전 전략을 펼치는데 일익을 담당합니다. 그 당시 이게 미국에 있었던 그 기관에 이게 연방공보위원회, United States Committee on Public Information. 자, 전후 1919년 뉴욕에서 최초로 PR 고문이라고 하는, counsel이라고 하는 그런 직함을 달고 사무실을 엽니다. 이렇게 보니까 버네이스는 요즘 그 변호사처럼요, 딱 상담을 시작하면서 시간으로 차지를 하고 했답니다. 우리나라에 과연 이런 사람이 조금 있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 사람은 그만큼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사람이죠. 의학 분리할 때 정신과 의사들한테 그 환자들이 진료를 받고 상담 안녕히 계십시오 나올 때 돈 달라고 그러면은 뭐 한 게 뭐 있냐고 돈을 달라고 그랬답니다. 주사라도 맞아야 되는데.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이 서비스라는 관념, 정보 제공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대가를 전혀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아마 지금도 PR 고문이라는 거, 우리 지금 나라에 이런 그 전문가 이런 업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직함이. 근데 이미 이 사람은 이걸로 그 시대 한 시대를 풍미했다. 그런데 그가 누굽니까? 프로이트의 조카예요. 그러니까 이 대중심리학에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을 결합을 해서 이게 하나의 학문 체계로 발전을 시켰다. 그래서 엄연히 PR 고문은 사회과학자다라는 사회인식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버네이스 뒤에는 프로이트라고 하는 세계적인 정신분석학자가 이론적인 뒷받침이 되고 있다는 거. 저기 구스타프 르보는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다른 또 학자입니다만, 사회과학자의 한 사람이죠. 이 조직의 이 선한 의지가 가장 이제 확실한 자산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파간다라고 하는 것이 사전적으로 이제 찾아보면은 선전, 광고, 이제 홍보 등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요즘 의미, 우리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프로파간다는 정치적으로 조금 부정적인 이런 이미지로 많이 각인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퍼블리시티, 그냥 선전, 광고하면은 이제 또 다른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영어에도. 그런 이제 다른 이 퍼블리시티 일반 광고하고 달리 PR은 쌍방향 소통이다. 이렇게 이제 버네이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광고자와 소비자들 간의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다만 이제 PR을 악용하고 기만하는 자들의 존재, 이것이 이제 오늘날 우리에게 비치는 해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버네이스의 두 번째 명저입니다. 이 프로파간다와 여론의 정제, 이 두 권의 책을 읽고 괴벨스가 완전히 정신적 스승으로 모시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최신판이에요. Original Classic Edition. 처음에 초판은 굉장히 막 좀 이게 인쇄가 낡아가지고 제가 사진을 바꿔놓습니다. 1923년 뉴욕 대학에서 최초로 홍보라고 하는 교과과정에 채택되기에 이르릅니다. 우리나라 요즘 신문 방송학이라든지 일부 경영학, 마케팅 분야에서 이런 과목이 있습니다. 없지 않아? 예, 그래서 그 반세기 동안 PR 자문으로서 많은 기업, 정치가들에게 자문에 응한 그런 업적이 있다. 그래서 그는 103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올해 김영석 박사님이 103세십니다. 만. <laughs> 근데 그분은 정정하세요. 그래서 이름하여 이제 1995년쯤 최근입니다만 PR의 아버지로 기리게 돼 있다.